이분 사주가 원래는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 아니면 외국을 가서 살아야 되는 사주.
음, 네.
그래서 이 머리에 간이 3개나 들었어요. 이분은.
우와, 그 많은 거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은 제가 시청하시는 분들이 과연 이분이 누구일까 더 파헤치고 싶은 분을 사주만 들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여자예요?
여성분입니다.
여성분이죠.
네.
근데 이분이 정말 사주가 여자라면 남자 같은 성향을 갖고 있어요. 남자로 태어났으면 완전 1등이죠.
음,
그리고 이분이 지금 작년에 같은 경우는 경자년은 좀 시끄러웠어요. 주변이. 그래서 작년에는 내가 하던 거를 접어야 되든지 이동이 있거나 변동수가 생겼어요. 그런데 올해는 신축년에 들어서서 이분 사주가 원래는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 아니면 외국을 가서 살아야 되는 사주.
음, 네.
그래서 이 머리에 간이 3개나 들었어요. 이분은.
우와, 그 많은 거죠.
네. 그리고 이분의 보는 사주가 볼 때는 부모 복도 있었고, 그리고 나의 복도 있지만 남편 복과 자식 복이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나라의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주야.
음,
강력하게 이 사람은 죽을 때까지 나라의 일을 해야 되는 사람.
아,
그리고 여자지만 강인해요. 두뇌가 되게 좋아요. 현명하고.
네.
지는 거는 못 참아요. 이분은 절대 지면은 잠을 못 자요. 그걸 해결을 해야 돼.
그 정도구나.
예. 그리고 이분은 자기가 억울한 소리 들었을 때는 못 참아요.
음, 음.
그건 분명히 짚고 넘어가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경자년보다 신축년에 들어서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다. 지금 시초가 들어왔어요. 자, 59인데 보니까 계묘생이에요. 자, 그런데 이분 또한 욕심도 많고 재물복도 가졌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거를 순차적으로 차례차례 밟고 가는 사람이에요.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이 신점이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래요?
네, 누군지 밝혀드려도 될까요?
네.
지금 현재 서울시장 후보 나경원님의 사주였습니다.
그렇죠.
네,
이분이 만약에 남자로 태어났다면 출세가 더 빨랐을 겁니다.
아깝네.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여자라 그러면 조금 뒤로 밀어내는 형국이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사주는 타고난 거는 간을 쓰고 태어났기 때문에 누가 뭐라 그래도 밟아도 일어납니다.
네. 와.
자, 이쯤에서 또 점점TV 공식 질문 하나 안 드릴 수가 없죠.
네.
나경원 님이 제가 이렇게 물어보진 않을게요. 서울시장 후보로서 서울시장이 되겠느냐 보다 올 한 해 이 보궐선거를 위해서 어찌됐든 정치적인 활동을 하실 거잖아요.
네.
조심해야 되는 거 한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사람 조심. 너무 믿지 마라. 내 옆에 사람 믿지 마라. 이분이 판단력과 대처력 되게 좋으세요. 판단하는 거하고 대처하는 거하고 이랬을 때 치고 빠진 건 참 잘하시는데 어떤 데 가다 보면 옆에 사람 때문에 망신이 생길 수 있어요. 가까운 사람 조심해라. 멀리 보지 마라.
바로 최측근도 조심해라.
그렇죠? 예. 그러고만 넘어가시면은 잘 하시면은 승선할 수 있습니다.
네.
신축년 들어오시면서 내가 지금부터 이루고자 하는 일이 하나하나씩 시행이 돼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선생님께서는 무당으로서 이 개인적인 소견을 말씀해 주신 거지 정치적인 색깔이 절대 들어가지 않았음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아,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